분수 곱하기 자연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이고요. 긴 문제가 나왔기 때문에 무엇을 준비해야 돼요? 네, 파란색 펜과 빨간색 펜을 준비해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부 만들기 체험에서 슬기네 모둠은 콩물을 얼만큼 사용했대요? 슬기네는 1과 4분의 1리터만큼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주어진 조건이고요. 두 번째 조건 보겠습니다. 그런데 연순의 모둠은 슬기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몇 배만큼 사용했대요? 3배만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을 바탕으로 무엇을 구해라? 연순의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양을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연순의 모둠은 슬기네 모둠이 사용한 콩물의 3배만큼 사용했으니까 이것을 말로 풀어쓰자면 슬기네 모둠은 1과 4분의 1리터로 썼는데 연순의 모둠은 이것의 몇 배? 3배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의 3배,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1과 4분의 1 곱하기 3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것이 얼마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1과 4분의 1은 무엇보다는 커요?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겠죠. 그럼 이걸 수직선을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있고, 자, 1보다는 크고 지금 1보다 얼만큼 더 가야 돼요? 4분의 1만큼 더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이 위치가 1과 4분의 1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의 3배 했을 때 일단은 1보다는 크니까 몇보다는 크겠어요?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3보다는 크겠죠. 뭐 또 쉽게 생각하면은 2보다 작으니까 6보다 작다고 쓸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조금 더 정확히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들 1과 4분의 1은 1, 2랑 4분의 1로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1에다가 3배 했을 때는 3이 되고, 그럼 똑같이 4분의 1에다가도 3을 곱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4분의 3이니까 1보다는 작겠죠. 1보다는 작은 값이 나와요. 그러면 3에다가 1보다 작은 값을 더해주면 얼마가 나올까요? 3. 얼마 얼마가 나오겠죠. 그러면 이것은 4보다는 작다는 결론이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값이 얼마인지 예상을 해보면서 알아봤는데요. 예상할 때는 어떻게 했어요? 이 숫자 따로 분수 따로 생각해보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 과정을 잘 기억해 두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얼마쯤인지 예상해 본 걸 바탕으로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수학은 기본적으로 어떤 과목이라고 그랬어요? 이미 배운 것을 활용해 가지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라고 했죠. 자, 여러분들 대분수의 계산 관련해서 어떤 걸 배웠습니까? 대분수의 덧셈을 배웠죠. 우리 덧셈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일단 곱셈이 무엇의 반복이에요? 덧셈의 반복이니까 뭔가 대분수와 자연수의 곱셈도 대분수의 덧셈이랑 관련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충분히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어떻게 했습니까? 대분수의 덧셈. 본능적으로 대분수가 나오면 가분수로 바꿨었죠. 두 번째, 덧셈 할 때는 끼리끼리 했었어요. 무엇끼리? 숫자끼리, 분수끼리 했죠. 뒤에 보면 알겠지만 끼리끼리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따로따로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들어보면 알겠지만 이 1번은 우리가 이미 배운 것을 활용하는 거고, 이 배운 것 안에서도 생각해 보는 것이지만 1번은 이미 배운 것을 활용해 보는 거고, 2번은 아까 했던 값이 얼마일지 예상해 보는 방법을 활용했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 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더 쉬울 거예요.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먼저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어떻게 생각했다고 그랬어요? 대분수를 무엇으로 고친다? 가분수로 고친다. 물론 대분수가 나오면은 본능적으로 가분수로 고치고 싶기 때문에 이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도 되지만요. 여러분들 가분수를 왜 바꿨겠어요? 우리가 앞에 어떤 거 배웠죠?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배웠죠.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 배울 때는 어떻게 했어요? 먼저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생각해 본 다음에 그것을 응용해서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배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수에다가 자연수를 곱하는 것을 배웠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대분수도 그냥 분수로 한번 바꿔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기본적으로 어떤 뜻입니까? 1과 4분의 1을 몇 번 더해라? 3번 더해라. 그런데 이 1과 4분의 1을 우리가 알고 있는 진분수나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활용하기 위해서 대분수를 무엇으로 바꿔준다? 가분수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1과 4분의 1은 4분의 얼마일까요? 잘 모르겠으면 여기 보겠습니다. 지금 1과 4분의 1 어떻게 돼요? 지금 이 작은 게 4분의 1이니까 몇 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있네요. 이제 이 숫자 1 안에는 4분의 1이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있고 1과 4분의 1이니까 4분의 1이 추가돼가지고 4분의 1이 몇 개 있다? 5개가 되는 거겠죠. 자, 우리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에서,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에서 이 두 가지에서 어떻게 했죠? 자연수는 어디다 곱해준다? 분자에도 곱해준다. 그래서 5 곱하기 3에서 5, 3, 15. 자, 4분의 15는 15 안에 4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4, 3, 12. 그래서 15에서 12 빼면은 3. 그래서 답은 3과 4분의 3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가 배운 방법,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했던 방법을 활용해서 해봤고요. 이번에는 따로따로. 근데 따로따로인데 어떤 방법이다? 얼마쯤인지 예상하는, 우리 얼마쯤인지 예상했을 때 1과 4분의 1을 1 따로 4분의 1 따로 생각을 해봤던 것 기억날 겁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1과 4분의 1 곱하기 3은 이 1과 4분의 1을 몇 번 더해라? 한 번, 두 번, 세 번 더하는데 숫자 따로, 분수 따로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1을 1 곱하기 3, 여기 교과서는 좀 거꾸로 했는데 그림을 바탕으로 했던 것 같아요. 2를 지금 3번 더하고 4분의 1을 3번 더해라. 그래서 1 곱하기 3, 그리고 4분의 1 곱하기 3이 되겠죠? 1 곱하기 3은 3, 4분의 1 곱하기 3은 4분의 3. 이 두 개를 합치면은 3과 4분의 3이 되겠군요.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준기가 사용한 방법은 어떤 방법이에요? 이미 알고 있는 거. 알고 있는 거 어떤 것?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에서 이 자연수를 분자에다 곱해주는 방법을 쓰기 위해서 대분수를 알고 있는 형태인 가분수로 바꿔줬던 거죠. 지는 어떻게 했어요? 따로따로 했죠. 따로따로 했는데 무엇 따로? 숫자 따로, 분수 따로. 근데 이것이 어떤 과정이랑 비슷했어요? 값이 얼마인지 예상해보는 과정이랑 비슷했습니다. 이렇게 방법을 정리하고 이번에는 분수 곱하기 자연수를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문제를 낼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머릿속으로 빈칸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배운 게 지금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는 원래 단위분수를 자연수와 곱하는 방법을 통해서 한번 유추를 해봤죠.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에서 무엇은 그대로 둘까요? 분모는 그대로 두고 무엇과 무엇을 곱해요? 분자와 자연수를 곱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번에 알아봤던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입니다. 몇 가지 방법이 있었어요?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을? 대분수를 무엇으로? 가분수로 바꾼 다음에 이 기본적인 분수의 계산 방법을, 곱셈 방법을 쓰면 되겠죠. 그리고 따로따로 역시 대분수는 자연수와 진분수이기 때문에 자연수 따로 진분수 따로 계산을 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분모는 그대로 두고 분자와 자연수를 곱한다는 방법은 여전히 적용된다는 것 확인해 봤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단위분수 곱하기 자연수가 나왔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자연수를 어디에다 곱한다? 분자에다 곱한다. 그래서 4는 4분의 1 곱하기 7 해서 4분의 7. 하지만 가분수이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줘야 돼요? 대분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7 안에는 4가 한 번 들어가고 3이 남죠. 그래서 1과 4분의 3입니다. 자, 8분의 3 곱하기 2. 역시 기본적으로 이 자연수는 어디로 가요? 분자에다 곱해주는데 약분이 되네요.
2 1은 2, 2, 4, 8. 그래서 4분의 3 곱하기 1이니까 4분의 3이 되겠습니다. 자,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가 나타났네요. 방법이 몇 가지 있다고 그랬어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대분수를 무엇으로? 가분수로 바꿔주는 것이었습니다. 2, 3은 6 해서 분자에 1 더해서 3분의 7이 되겠습니다. 3분의 7 곱하기 3인데 보세요. 약분이 돼요, 안 돼요? 되니까 오, 약분하고 나니까 그냥 끝나버렸네요. 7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따로따로, 무엇 따로, 무엇 따로? 숫자 따로, 분수 따로. 2, 3은 6 더하기 여기 또 약분되네요. 1. 그래서 7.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수 곱하기 자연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